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키위라떼입니다. 오늘은 집탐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. 이거 이제 제 파우치들은 6개가 있는데 다이소 파우치 3개, 이제 이 주변 문구점 같은 데에서 산 파우치가 3개가 있어요. 먼저 전체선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잠시만요. 거치대가 좀 이상하게 됐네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먼저 다이소 파우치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다이소 파우치는 이렇게 돼 있고요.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이 꽃무늬 파우치는 전에 학교 파우치 소개했을 때 나왔던 건데 이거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안 가지고 다녀요. 이거는 이제 종이들을 넣어놨고요. 이거는 제 손바닥 크기만 한데 이거 가격은 2, 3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나네요. 정확한 가격은 모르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뭐 때문에 샀는지 모르겠네요. 아마 꽃무늬 때문에 제가 샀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3,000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안에가 이렇게 넓어요. 제 손바닥보다 크고요. 이제 이거는 별 모양 때문에 제가 별 모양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산 거고요. 이제 이거 학교 파우치로 쓰려고 샀던 거예요. 발음 꼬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건 레이드민트가 저한테 준 건데요. 이거는 이제 립 파우치고요. 투명해요. 이런 건 이제 워터파크 갈 때 쓰기 좋겠죠? 이거 가격은 모르겠네요. 이거 레이드민트가 저한테 준 거 아마 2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. 같이 가서 산 거기 때문에. 이거 손바닥 크기만 하고요. 이제 다이소 파우치는 소개가 끝났기 때문에 이 파우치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는 파우치들 중에 이게 제일 큰 거예요. 이거는 되게 어렸을 때 산 거라서 가격이 얼마인지도 기억이 안 나고요. 이거는 헬로키티 파우치인데요. 처음에는 가방인 줄 알고 가지고 다녔어요. 어렸을 때. 이 안에는 이제 안 쓰는 물건들, 핸드크림이나 이제 쟁여둔 스폰지 같은 걸 넣어놨고요. 제 책상이 별로 안 좋아요. 서랍은 많은데 이제 책꽂이 같은 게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런 게 아쉽고요. 이거는 이제 문구점에 파는 파우치들이고요. 여기에는 마롱이 있어요. 무서워요, 여기 있는 것만. 남은 건 다 귀엽고요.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안에 이거 자세히 보면 꽃무늬가 있어요. 꽃무늬 맞는지 모르겠네요. 이 안에 이제 헤어롤들을 넣어놨는데요. 이거는 수련회 같은데 가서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학교 파우치가 아닌 학교 필통으로 썼었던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되게 잘 쓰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가격을 말씀을 안 해드렸네요. 이거 가격은 10,000원이고요. 이거는 이제 파우치 겸 필통으로 나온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진짜 처음으로 샀었던 필통이고요. 아, 필통이래, 파우치고요. 맨 처음이 아니라 에나멜 소재를 처음 알게 됐을 때 이걸 사게 됐고요. 이거는 이것 때문에 산 거예요. 이 유령 귀여운 것 때문에 푹 빠져가지고. 이거는 그물망으로 돼 있고요. 어차피 조만간 파우치 하나 더 사게 될 거예요. 이제 제가 6학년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일부러 파우치를 사는 거고요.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하고요. 가격은 10,000원이었을 거예요. 이거 집탐 파우치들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나중에 더 늘어나면 다시 찍을 것이고요. 작담 많았던 점과 발음 꼬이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잉!